내가 지금 무언가를 찾고 있고 무언가를 막 행하고 있을 때 딱 그렇게 빠릿빠릿한 범띠를 만나게 되면 더 일이 진행이 빨라져요.
네.
음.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포금화신당 김아인입니다.
자, 이번에는 말띠 분들이 만나면 좋은 띠에 대해서 찍어볼 건데, 만나면 대박나는 띠, 귀인이 되는 띠 찍어볼 건데 어떤 띠가 있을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단 우리 말띠 분들은 좀 이제 밝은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어, 밝은 분들이 많고 일단은 뭐 자기 일을 함에 있어서 어, 굉장히 좀 열심히 하죠.
네. 네.
어, 대부분 이제 점 보러 오시는 분들을 통틀어서 보면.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말띠 분들은 막 지금 이제 자기 일을 하심에 있어서 굉장히 열심히 나가실 때예요.
네.
열심히 나가실 때인데 작년 수전에 조금 고비였고, 그리고 이제 올해가 조금 앞으로 나아가라.
네.
지금 나아가고 있을 때고, 아니면은 무엇을 위해서 내가 찾고 있을 때일 거야.
네. 네. 네.
어, 근데 지금 이 시기에 필요한 띠가 나는 딱 한 가지밖에 안 나온다. 딱 한 가지가 뭐냐면요.
어떤 띠? 네.
범띠, 범띠.
범띠.
어, 범띠.
네.
범띠가 뭐 용맹하고 이 빠르고 캐치도 빠르고 눈치도 빠르고 이제 우리네 같은 그런 이제 뭐 신가물, 뭐 이제 신기 뭐 이런 것도 꽤 다분합니다. 근데 범띠 분들이 그런 범띠 분들을 올해 이제 뭐 이제 하반기로 다가가지만 이제 만나게 되시면 내가 지금 무언가를 찾고 있고 무언가를 막 행하고 있을 때 딱 그렇게 빠릿빠릿한 범띠를 만나게 되면 더 일이 진행이 빨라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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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말띠분들은 잘 들으세요. 말띠분들은 범띠분들이 내 가까이 주변에 있다.
네.
뭐 억지로 만들 수는 없는 거지만, 범띠만 찾아서 만들 수는 없는 거지만, 내 주변에 내 품 안에 이, 어, 내 이 바운더리 안에 있는 띠 중에 범띠가 있다면 어, 좀 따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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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좀 따르시면 좋아요. 어, 말씀이 뭔가 이제 조언이 있고 뭐가 있고 하면은 그 얘기를 조금 잘 새겨 들으시는 게 좋고, 새겨 듣다 보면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방향, 더 빠른 방향으로의 그런 방법들도 나오고 하시니까 범띠분들을 옆에다가 두시면은 참 좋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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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뭐 부부로서도, 어, 뭐 친구로서도, 뭐 가까운 지인, 뭐 다 통틀어서 뭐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음. <laughs> 그리고 <laughs> 제가 이 소띠편에서 이제 댓글을 하나 봤는데요.
네. 네.
어, 뭐, 저, 뭐 소띠고, 언니는 개띠고, 동생은 뭐 용띠고, 어, 다 서로 안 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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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거짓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댓글을 남기신 거를 봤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도 댓글을 이제 남겨드렸는데, 가족에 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네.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일을 할 때 사업 파트너라든지 내가 조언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뭐 직장 상사라든지 뭐 직장 동료들, 어, 파트너로서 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도 가족이라고 치면 부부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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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부, 애인 뭐 요 정도? 그 정도지 가족끼리의 그런 궁합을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조금 이제 감안해서 생각해 주시고요.
음. 네, 그쵸. 네.
아, 그리고 이제 어, 안 맞는 띠도 있어요.
네.
쥐띠.
지띠.
음, 쥐띠는 어, 조금 상황 판단이 조금 느린 해운년이에요, 올해, 올해가.
네.
어, 그래서 조금 말띠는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무언가를 빨리빨리 찾아야 되는데 쥐띠를 만나게 되면은 더 느려집니다.
네.
어, 그러니까는 어지간하면은 쥐띠랑은 그냥 음 그렇구나 하고서는 본인 딱 그거대로 길대로 그냥 말띠분들은 가시는 게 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여러 가지 띠들이 있다고 하니까 어, 한번 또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좋은 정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